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최고의 인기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오십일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신사와 아가씨는 오늘 방송으로 오십이 회 방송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종영을 하게 돼 있는데 종영을 하루 앞둔 어제 방송 오십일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장 관심을 끌었던 부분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영국과 박단단이 결혼을 할 것이냐, 결혼에 꼬링할 것이냐, 그를 통해서 해피엔딩으로 드라마가 마무리될 것이냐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어제 방송을 보셨겠지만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영국과 박단단은 결혼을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고요. 그리고 나머지 많은 갈등 부분도 해소 쪽으로 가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박단단도 생모 애나킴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이렇게 애나킴이 화장실에 쓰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아주 애나킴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만 예측 불가고요. 나머지 부분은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갈등이 해소되는 쪽으로 전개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아, 다소 긴장감이 떨어지는 전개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 조금 떨어졌어요. 시청률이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했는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전주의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일요일입니다. 보다 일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고요. 전주 토요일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갔네요. 그러더라도 마지막 이제 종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높은 시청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실망스러운 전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어제 이렇게 마지막 장면에서는 애나킴이 쓰러져서 애나킴은 박단단과 이영국의 결혼식에는 참여하지 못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 예고방송에 나와 있는데, 그렇다면 애나킴은 쓰러져서 사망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왜 결혼식에 참석을 못하느냐 하는 부분, 그 부분은 수술을 해서 치료 중이든지 아니면은, 어, 미국으로 건너갔든지 두 가지 방법이 오늘 마지막 방송에서 이제 확인이 되는데, 전체적으로 갈등 부분은 이렇게 해소가 된 겁니다. 자, 박단단은 생모, 어, 애나킴에 대한 증오와 분노를 삭히고 용서하는 쪽으로 진행이 됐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애나킴은 박단단으로부터 용서를 받고요. 따라서 이영국과 박단단의 결혼에 대해서도 찬성을 합니다. 극구 반대를 했던 생모 애나킴도 이영국과 박단단의 결혼을 찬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영국에게 우리 이세희, 말하자면 박단단을 행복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개가 됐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똑같은 제목인데요. 어, 애나킴이 이영국에게 어, 박단단을 행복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하는 모습이 있, 전개가 됐고요. 가장 재밌었던 부분은 차현실은 박수철을 오해를 합니다. 박수철은 애나킴을 좀 돌, 돌봐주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자, 자, 가서 애나킴을 돌보려면 이혼 도장 찍고 가라 라고 하면서 오열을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서는 차현실도 이 오해를 풉니다. 그러면서 박수철을 가서 애나킴을 도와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도와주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다면은, 어려운 상황이 전개가 된다면 우리 가슴에 어, 우리가 가슴이 아파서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해를 풀고 차현실도 박수철에게 애나킴을 돌봐주라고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하면서 갈등이 해소되는 쪽으로 전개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요 부분은 좀 안타깝습니다. 차건은 조사라에게 함께 어, 베트남에 가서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살자고 하자 조사라도 차건의 이런 어, 제안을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계단에서 굴러떨어져서 유산하고 맙니다. 결국 차건과 조사라도 결별을 하는 요 부분은 해피엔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박하나의 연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칭찬하지 않습니까? 박하나, 조사라 역을 맡은 박하나는 이 역에 대해서 어, 엄청난 악행을 저지르는 이 역에 대해서 영광이다. 이 감정 변화가 엄청 많지 않습니까? 이것을 잘 내면의 연기를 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어서 누가 뭐래도 사랑했던 캐릭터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엄청나게 시청자들이 미워하는 조사라 역에 대해서 박하나가 너무 연기를 잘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 박하나 스스로도 영광스러운 캐릭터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 이런 소감도 있고요. 또 하나는 왕대란입니다. 차화연도 국민 밉상, 밉상 역을 하지 않습니까? 왕대란 역을 가장 잘 소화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으면서 소감을 이야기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대란 역 매력 있게 소화를 했다. 왕대란에게 분노하고 웃어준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런 소감을 자, 이렇게 차화연이 했는데 아주 연기를 드라마틱한 연기를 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아쉬운 것은 이거 시청률입니다. 시청률이 하락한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임영웅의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 때문에 높은 시청률을 찍었기 때문에 마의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을까, 깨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는 <laughs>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인데요. 일요일 방송이 토요일 방송보다는 조금 시청률이 높다 하더라도 어, 드라마틱한 부분이 대부분 해소가 됐기 때문에, 해피엔딩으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시청률을 높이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애나킴의 음, 말하자면 행마죠. 에마, 애나킴이 어떤 상태가 되느냐 하는 부분만 예측 불허고 나머지 부분은 다 갈등도 오해도 풀었고요. 또 이렇게 이영구가 박단단은 결혼에 골인을 하고 차화연도 박수철도 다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는 신사와 아가씨가 이제 오늘 종영을 하는데, 오늘 방송에 관심거리는 시청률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뭐 대부분 이렇게 예상이 가능한 그런 전개가 됐고요. 단, 어, 애나킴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만 오늘 방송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어제 방송은 전체적으로 드라마틱한 전개 부분에서는 좀 부족한 게 많이 있어서 실망스러웠다라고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어, 저, 방송되는 마지막 방송의 시청률이 과연 어느 정도 최고 시청률까지 찍을 수 있을지, 사십 퍼센트를 깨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최고의 시청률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지 않습니까? 이거는 넘기지 않을까. 그러나 사십 퍼센트를 깨기는 쉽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어제 방송된 오십일 회 방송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